안녕하세요. 헬로웨더입니다. 어느덧 산 곳곳에서 새눈을 틔우고 가지각색의 꽃들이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봄이 오는 소리가 들리고 있는데요. 이럴 때 마음 분주하시죠? 산행 빨리 떠나려고요. 자, 봄을 맞아서 어느 곳으로 떠나면 좋을까요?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꽃이 피기 시작하면 산으로 가고 싶어하는 분들 더 많아집니다. 하지만 산이 또 너무 많잖아요. 마땅히 산행 장소 정하지 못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오늘 그런 분들을 위해서 요즘 가면 참 예쁜 곳으로 여러분들 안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국립공원관리공단의 김관형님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와, 봄이 되니까 훨씬 더 생기가 넘치시고요. 좋아 보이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사실 참 오랜만에 만난 거잖아요.
네.
네, 오늘 또 산행 가려고 하니까 저까지도 막 설렐 것 같은데, 자, 국립공원 소식 먼저 오늘 좀 전해주세요.
네, 오늘 먼저 전해드릴 소식은요. 그래서 올해로 10주년을 맞는 지리산 국립공원의 반달가슴곰 복원사업에 관한 소식입니다.
네.
자연으로 돌아간 반달가슴곰들 사이에서 지난 겨울에만 총 5마리의 새끼가 태어났습니다. 이달 초 건강 상태를 살피고 위치 추적기 교체를 하기 위해 야생의 어미곰들을 살피는 과정에서 태어난 지 한 달 반 정도 된 새끼곰 5마리를 확인했는데요. 나무 공동과 바위 사이 굴 속, 동면 중인 어미곰 품속에서 무럭무럭 자라나 현재 몸무게 2kg가량으로 건강 상태도 양호합니다. 지리산에 방사한 반달가슴곰은 2009년부터 야생 상태의 출산 소식이 전해지긴 했지만 올해 가장 많은 출산이 있었고, 이는 체계적인 복원사업과 지리산 국립공원의 잘 보존된 생태계를 기반으로 반달가슴곰이 스스로 살아갈 수 있는 여건이 갖추어졌다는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이번 출산으로 지리산 국립공원에서 살고 있는 반달가슴곰은 모두 35마리가 됐습니다.
네. 자, 올해로 벌써 10년째라고요.
네.
와, 개체수가 35마리까지 늘었다고 하니까 정말 기쁘고요.
네.
앞으로는 뭐 이런 관리 같은 것들을 조금씩 줄여나간다고 또 들었어요.
네, 인위적인 요인을 최소화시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 또 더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또 오늘 전해주실 소식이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은데요. 또 다른 소식 어떤 게 있을까요?
네, 3월에서 4월은 날씨가 극히 건조하기 때문에 산불 피해가 유독 큰 시기인데요. 앞으로는 CCTV가 산불을 자동으로 감지하고 무인항공기가 산불 현장에 출동해 실시간으로 상황을 알리게 되는 시스템을 도입합니다. 산불이 난 곳에 헬리캠이라고 하는 소형 무인항공기가 출동해 현장을 선회하며 실시간 촬영한 화면을 상황실로 보내는데요.
근데 150m 상공에서 찍기 때문에 산불의 확산 범위, 그리고 진행 방향, 또 진화에 어떤 장비가 필요한지도 파악할 수 있어서 매우 유용합니다. 때문에 정부에서는 국립공원을 중심으로 전국 각 지자체까지 이와 같은 무인감시 시스템 운영을 확대할 계획에 있는데요. 이 무인항공기는 산불뿐만 아니라 구조 인력이 작업하기 힘든 여러 가지 재난 상황에 활용될 계획이고요. 앞으로 지능형 CCTV와 무인항공기에 5년 동안 약 70억 원의 예산을 들여 관련 기술을 고도화하고 시스템의 보급 및 확산에 나설 계획입니다.
네, 산불을 진화하고 또 피해를 줄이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산불이라는 게 예고 없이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네요.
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산행을 좀 떠나볼 텐데요. 오늘의 산행 장소 어딜까요?
오늘 산행 장소는 바로 계룡산입니다.
네.
계룡산은 지리산에 이어 1968년 12월 31일에 두 번째로 국립공원에 지정되어 관리되어 왔는데요. 행정구역상으로는 충남 공주시에 주로 위치하면서 그 일부가 대전광역시와 논산시, 계룡시에 걸쳐 있습니다. 계룡산이라는 이름이 갖는 의미는 조선 초기에 태조가 도읍을 정하기 위해 지금의 계룡시 남선면 일대를 답사하였을 때 동행했던 무학대사가 산의 형국이 금계포란, 즉 금달기 알을 품고 있는 모습과 비룡승천, 즉 용이 날아 하늘로 올라가는 모습이라 일컬은 데에서 닭개와 용용자를 써 계룡산이라고 부르게 되었다고 합니다. 계룡산은 해발 845m의 주봉인 천황봉을 비롯해 관음봉, 연천봉, 삼불봉 등 28개의 봉우리와 동학사 계곡, 갑사 계곡 등 7개의 계곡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다양한 야생생물과 함께 동학사, 갑사, 신원사 등의 고찰과 국보, 보물, 지방문화재 또한 많이 품고 있는 산입니다.
자, 오늘의 산행 장소 계룡산입니다. 저는 사실 계룡산 단 한 번도 가본 적은 없지만 하지만 이름은 굉장히 익숙하거든요.
네,
많은 분들이 좀 친숙하게 들리실 것 같은데요. 어디선가 이런 걸 읽은 적이 있어요. 계룡산이 옛날부터 그 도인들의 은신처다.
네, 맞습니다.
그만큼 왠지 자연경관도 굉장히 빼어날 것 같고 자연이 잘 보존돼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이 부분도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네, 계룡산의 경치는요, 역사의 기록 곳곳에서도 찾아볼 수가 있을 만큼 유명한데요. 삼국시대에는 백제를 대표하는 산으로 중국에까지 알려졌고, 통일신라에는 5개의 큰 산인 오악 중 서쪽의 악, 즉 서악으로, 조선시대에는 삼악 중 중악으로 봉해질 정도로 이미 역사 속에서도 검증된 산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28개의 봉우리와 7개의 계곡, 3개의 폭포가 어우러져 그 운치를 더해줍니다. 특히 계룡팔경은 대표적인 관광 명소인데요. 제1경부터 순서대로 천황봉, 삼불봉 설화, 연천봉 낙조, 관음봉 한운, 동학사 계곡숲, 갑사 계곡의 단풍, 은선폭포, 오누이탑의 명월을 일컫습니다.
이 계룡 팔경만 보더라도 계룡산 국립공원은 계절과 밤낮을 가리지 않는 장관을 품고 있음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네, 정말 말씀해주신 것처럼 이 계룡산은요, 사시사철, 밤낮을 가리지 않고 볼거리가 굉장히 다양한 것 같습니다. 뭐 하루에 가기엔 너무 아까울 것 같아요. 1박 2일 혹은 매 계절마다 계룡산을 찾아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자, 이렇게 다양한 매력을 지닌 계룡산 팔색조 같네요.
네, 맞습니다.
네, 자, 계룡산의 매력들이 많은 만큼 왠지 좀 볼거리가 풍부하다는 것 같고, 그거면 또 생태계가 잘 보존이 돼 있을 것 같은데요.
<laughs>
계룡산의 생태계 어떨까요?
네, 국립공원은 우리나라의 생태계를 대표하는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도심과 가깝고 많은 탐방객이 찾는 계룡산 또한 국립공원의 이름에 걸맞는 생태계를 이루고 있습니다. 1000여 종의 식물, 29종의 포유동물, 100여 종의 조류, 그리고 20여 종의 양서파충류와 함께 2200여 종의 곤충이 어우러져 살고 있고요. 물속에는 31종의 어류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2013년 기준 계룡산 국립공원에서 발견된 생물종 수는 4072종으로 여느 국립공원과 견주어도 손색이 없는 생물 다양성을 보여줍니다.
네.
계룡산 국립공원은 잘 보존된 생태계뿐만 아니라 문화유산도 많이 품고 있는데요. 국보 제298호 갑사 삼신불 괘불탱, 국보 제299호 신원사 노사나불 괘불탱, 보물 제256호 갑사 철당간, 보물 제257호 갑사 부도 등 국보 2점, 보물 9점을 비롯해 많은 지방문화재가 잘 보존되어 있어 학술적으로도 높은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계룡산을요, 떠나기 전에 공부부터 좀 같이 해봤습니다. 보물, 뭐 생태계 여러 가지 볼 것들이 많은 계룡산. 자, 계룡산을 일단 떠나기 전에요, 좀 주의해야 할 점들부터 좀 숙지를 하고 가면 좋을 것 같거든요.
네.
산행할 때 주의해야 할 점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먼저 계룡산은 많은 탐방로가 돌계단과 바위로 이루어져 있어 미끄러짐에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또 특히 연천봉과 자연성릉, 삼불봉 부근은 경사가 심하고 돌계단과 바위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특히 능선의 모양이 성벽 모양과 흡사하여 이름 붙여진 자연성릉 구간은 계룡산 국립공원에서 가장 위험한 탐방로 중 하나입니다. 굉장히 심한 경사의 바위길로 실족에 의한 추락사고의 위험이 있으므로 릿지화라 불리는 암릉화 같은 접지력이 좋은 등산화를 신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계룡산 국립공원뿐만 아니라 어느 국립공원을 가게 되더라도 기본적으로 준비해야 할 것이 있는데요. 앞서 여러 번 말씀드렸듯이 악천후에 대비한 방수 및 보온 의류, 손전등이나 헤드랜턴과 여분의 배터리, 그리고 만일에 대비한 행동식과 비상식 등은 반드시 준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주의해야 할 사항까지 잘 숙지를 해봤습니다. 자, 그럼 이제 드디어 본격적으로 계룡산 산행을 좀 시작을 할 텐데요.
네.
주임님께서 뭐 추천해 주실 만한 코스 어디가 있을까요?
오늘 소개해드리고 싶은 코스는요, 계룡산의 대표 코스인 신원사 2코스입니다.
네.
국가적 제사처였던 중악단을 품고 있는 천년고찰 신원사, 그리고 위대한 충신을 모시고 있는 동학사, 계룡 8경 중 연천봉 낙조와 동학사 실록 등 5경을 감상할 수 있는 코스인데요. 신원사 주차장에서 출발해서 신원사, 고왕암, 연천봉, 관음봉, 자연성릉, 삼불봉, 남매탑, 동학사를 돌아보게 됩니다. 편도 9.9km에 약 6시간이 소요되는 조금 긴 코스입니다. 거리가 긴 만큼 체력 안배에 주의하셔야 하고 암릉 구간에서는 실족이나 넘어짐 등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탐방로 구간별 난이도는 출발 지점과 도착 지점 부근의 쉬움과 매우 쉬움, 그 외 구간에는 보통과 어려움이 혼재해 있습니다. 신원사 이 코스는 다양한 탐방로 형태와 완경사, 급경사가 함께 있어서 산행의 재미도 있고 계룡산의 많은 것을 볼 수 있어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코스입니다.
네, 산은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알 수 없는 힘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새 기운을 받으려는 사람들은 꼭 산행을 가곤 하는데요. 계룡산은 특히나 풍수지리학적으로도 명당이라고 해서 그런지 마음의 휴식이 필요하신 분들이 더욱 많이 찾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계룡산에서 멋진 경치도 즐기시고 무거운 마음의 짐도 훌훌 털어버리고 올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국립공원관리공단의 김관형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헬로웨더 오늘 준비한 이야기 모두 다 전해드렸습니다. 저희 헬로웨더는요, YTN 웨더 홈페이지, 애플리케이션, 그리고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올게요. 고맙습니다.